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아, 어, 여기는 우리의 그라운드 아니야. 내려라. 아, 그냥 아주 그냥 쑤셔버릴란게.
아, 두 명이야. 아, 씨발.
사스가, 사스가 서열 삼 위. <laughs>
야, 한 명 죽였어, 새끼야.
사스가 서열 삼 위.
아, 가봐. 지금 저기 가면 다 이길 수 있어.
내가?
어. 한 명, 한 명 죽였어.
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방탄이고 뭐고.
아니, 쟤도 없어. 지금 쟤네 한 명, 한 명밖에 안 남았어, 지금.
건물 안에 있니?
어, 건물 안에. 지금 가면 잡을 수 있어.
지금 가면 잡을 수 있어?
지금 가면 잡을 수 있어. 서재 빨리 와. 니도 지금 오면 잡을 수 있어.
차를 끌고 가니까 금방이다.
아, 서재 왔어, 서재 왔다, 서재, 서재 온다, 서재 온다.
야, 오지마. 니, 니 자동차 소리 들려.
오지마. <laughs> 이미 늦었어. 이미 늦었어.
아, 뭐 전투민족 새끼, 씨발.
왜 여기냐? 여기서 여기 떨어져 내릴 수 있어. 밖으로.
아, 밖에 있다, 밖에 있다, 밖에 있다. 왜 밖에 나갔냐, 쟤? 다른 애인가? 어, 뭐, 그럴 가능성도 있지. 아, 서재 죽었다. 한 방 맞고 갔다.
아, 스카야.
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이고야.
아이고. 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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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말하지 마, 이제.
우리 한날 한시, 한날 한시 같은 곳에서 죽음을 맞이하기로 했잖아, 새끼들아. 우리 도움결이 잊은 거야, 씨발?
<laughs>
내가 그래서 그래서 여기 왔잖아.
그래, 잘했어.
<laughs>
어? 우리 잘한 거야, 이거.
그래. 우리 태어난 날은 달라도 같은 날에 죽기로 했잖아.
그래, 진짜.
같은 날에 같은 곳에서 죽기로 했어. <laughs> 뭐 말도 안 되는 개소리 같지만.
아, 씨!
아이쿠야.
아, 개자식, 이거 나 쫓아오고 있었구만. 아, 야야, 도원결의! <laughs> 도원결의! 개자식들아! 도원결의를 잊은 건 아니겠지?
동결이 뭐야?
쓰레기들아! 쓰레기들아!
복숭아나무 아래서 형제가 대지로 맹세를 했네. 유기 관우 상기 천하의 무적일세.